자, 우리 오영수 선수 박수 한번 부탁드리고요. 네, 오늘도 영수는 수훈 타자. 네, 오늘 수훈 선수입니다. 오늘 팀 승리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이렇게 지금 되게 팀이 가을 야구 갈 수 있는 좋은 중요한 길목에 서서 좀 어, 치열하게 싸우고 있는 와중에 이렇게 좋은 승리를 할 수 있도록 제가 어, 좀 열심히 한 게 지금 잘 돼서 좋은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 오영수 선수가 상당히 좋은 또 어, 타격감을 보여줬는데 오늘 멀티히트 그리고 이 타점 기록이고 수비도 상당히 좋았습니다. 기록 찾아보니까 최근 네 경기 연속 멀티히트 기록 중이고요. 구월 들어와서 상당히 좋은 타격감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, 최근에 컨디션 어떤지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음, 어, 컨디션도 좋고 지금 선수들 모두가 이제 좀 각성 상태라고 해야 되나? 좀 되게 의지가 넘쳐서 저도 좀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.
네, 팀이 뭐 각성이 돼 있다 말씀해 주셨는데 어, 이 질문도 그래서 같이 어, 좀 전해보고 싶었어요. 티, 최근에 팀 연승 달리고 있는데 본인이 생각하기에 지금 팀 분위기 지금 어떤지 구체적으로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너무 좋고 뭔가 질 것 같은 느낌이 안 드는 요즘인 것 같아요. 네. 앞으로도 그런 분위기 있으면서 계속 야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질 것 같지 않다 말하는 우리 오영수 선수인데, 자, 이제 마산 대장으로서 남은 경기 순위 싸움 엄청나게 치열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. 본인 스스로는 어떻게 좀 임할 것인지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저는 매 경기를 조금 어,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뛰, 뛰고 있는데 어, 가을 야구 당연히 갈 수 있도록 선수들 다 노력하고 있으니까 응원 더 많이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
네, 끝까지 응원 부탁드리고요. 자, 이 질문 안 할 수 없습니다. 퍼서빅 함께하고 있는데 이 색의 유니폼 처음 입어봤을 것 같아요. 이 유니폼을 입고 뛰는 소감은?
자주 입어봤으면 좋겠습니다. 네.
오영수 선수도 풀폰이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지 않아요? 네. 잘생겼죠? 네. 자, 우리 이번 주 일요일까지 이제 토요일 더블헤더도 있고 한데 우리 팬들 많이 또 경기장 찾아주시라고 팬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오늘 이겨서 다들 어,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이번 주말 삼 연전, 사 연전도 어, 와주셔서 응원해주시면 멋진 플레이로 보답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오영수 선수였습니다. 내려가서 우리 팬들 등지고.